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주님께 간구하오니 우리 주님께서 오늘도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 의지하며 오늘도 때를 따라 또 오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오니 주님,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간구를 들어주시옵소서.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림같이 주님의 기도 응답을 기다리고 주님의 은혜를 기다리며 기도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크신 은혜와 능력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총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저희들입니다. 주님 간절히 바라오니 이 새벽부터 온종일 주님 크신 은혜 내려주셔서 그 은혜 안에서 복된 이 하루가 되게 하시고 승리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님 교회에 귀한 손님들 오셔서 우리 목사님들 미자립 교회들이 자립이 할 수 있고 나아가서 돕는 교회로 세워지기를 원하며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귀하게 쓰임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양원교회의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아름다운 성전을 주시고 이렇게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양원교회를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크게 써주시옵시고 주님의 일을 위해서 더 아름답게 써주시고 주님 영광을 나타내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수고하고 애쓰실 모든 분들 위에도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직장생활과 가정 그리고 모든 기업들 하는 일들 걸음걸음 손길 손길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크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처처에서 역사하시고 처처에서 역사하신 그 하나님을 자랑하고 고백하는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이 영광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열왕기상 7장 13절부터 22절 말씀.
우리 13절부터 22절 말씀 다 같이 함께 보십니다. 7장 13절 말씀부터 함께 봅니다. 솔로몬 왕이 사람을 보내어 히람을 두로에서 데려오니 그는 납달리 지파 과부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니 놋쇠 대장장이라. 이 히람은 모든 놋일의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자이더니 솔로몬 왕에게 와서 그 모든 공사를 하니라. 그가 놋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그 높이는 각각 18규빗이라. 각기 12규빗 되는 줄을 두를 만하며 또 놋을 녹여 부어서 기둥 머리를 만들어 기둥 꼭대기에 두었으니 한쪽 머리의 높이도 5규빗이요 다른 쪽 머리의 높이도 5규빗이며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를 위하여 바둑판 모양으로 얽은 그물과 사슬 모양으로 땋은 것을 만들었으니 이 머리에 7이요 저 머리에 7이라. 기둥을 이렇게 만들었고 또 두 줄 석류를 한 그물 위에 둘러 만들어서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에 두르게 하였고 다른 기둥 머리에도 그렇게 하였으며 주랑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의 4규빗은 백합화 모양으로 만들었으며 이 두 기둥 머리에 있는 그물 곁 곧 그 머리에 공같이 둥근 곳으로 돌아가며 각기 석류 200개가 줄을 지었더라. 이 두 기둥을 성전의 주랑 앞에 세우되 오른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야긴이라 하고 왼쪽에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보아스라 하였으며 그 두 기둥 확대기에 백합화 형상이 있더라. 두 기둥의 공사가 끝나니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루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잊지 못할 하루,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과 함께 경험해보지 못했던 새로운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해요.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면 이제 놋으로 성전을 공사하고 성전을 꾸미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되는데, 두로 사람 히람이라고 하는 사람이 지혜와 총명과 그리고 재능이 아주 탁월해서 이 롯으로 일을 하는 일에 쓰임을 받게 되어집니다. 두로 왕 히람과는 동명이인이지요. 이름은 같습니다만은 다른 사람입니다. 일론 머스크라고 하는 사람은 화성으로 사람을 이주시키는 것을 목표로 해서 스페이스X라고 하는 그런 회사를 창업을 하여서 지금도 계속해서 어찌하든지 인간들을 화성으로 보내고 화성에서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뭐냐면 일론 머스크라고 하는 사람은 우주나 로켓 공학적으로 전혀 전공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어떻게 화성으로 사람들을 이주하는 이 일을 창업하고 이뤄나갈 수가 있을까? 그는 이런 걸 공부한 적이 없지만 스스로 독학을 하고 열심히 공부를 해서 이런 사업 쪽에서 가장 먼저 뛰어들어 가장 먼저 민간 기업으로서 여러분 인간들을 화성으로 이주시키는 이런 놀라운 일을 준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83세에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김두엽 할머니 화제가 된 적이 있었고요. 76세에 처음 붓을 잡은 할머니, 모지스 할머니라고 미국에서 가장 미국 국민들이 사랑하는 국민 화가가 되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76세에 처음 붓을 들었는데 미국에서 모든 국민들이 가장 사랑하는 그런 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강릉에 81세에 그림을 시작한 권정자 할머니 화가가 있는데 지난 5월달, 작년 5월달이죠. 그래서 첫 번째 개인전을 열어서 또 화제가 된 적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우리 95세가 되신 우리 이옥순 권사님 주일날은 나와서 예배를 드렸는데 아직도 몸 상태가 안 좋으신지 새벽 예배 나오지 못하고 계시는데 여러분들 우리 이옥순 권사님은 한 두 달, 석 달마다 한 번씩 우리 전도팀들에게 쇼핑할 때 뭐 가방, 앞치마 이런 걸 당신이 다 떠요. 그래서 만들어 가지고 이만큼 싸갖고 와가지고 우리 성도님들 전도팀들에게 필요한 사람들 가져가세요. 그렇게 해서 참 그 고령의 할머니요, 여러분들 열심히 뜨개질하고 뭐하고 다 해서 그렇게 만들어서 갖다 주더라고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나름 당신이 가지고 있었던 재능들을 썩히지 않고 95세까지 여러분 그 재능을 가지고 누군가를 섬길 수 있다는 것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예? 대단하지 않아요? 오늘 말씀에도 보면 이 두로라고 하는 두로의 지방에서 혼혈아로 태어난 히람이라고 하는 사람, 그는 참 재능이 탁월한 사람이었어요. 지혜와 총명과 재능이 탁월했던 사람. 그래서 그는 솔로몬의 성전, 이 성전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아름답게 쓰임을 받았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다 누군가에게 뭔가 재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뭔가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그냥 썩히라고 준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는 순간까지 그걸 잘 개발하고 활용하고 사용하라고 주신 겁니다. 우리 교회가 사람을 세우는 교회인데, 여러분 사역자를 세우고 제자를 세우고 사람을 세운다. 이 말은 각자에게 주어진 재능과 달란트를 잘 개발해서 그걸 찾아서 그것을 잘 개발하고, 그리고 여러분 그것을 가지고 주님의 교회를, 성전을 세워가는 영적인 유기적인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이런 일에 쓰임을 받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참 소중하고요. 또 이 나라의 민족을 세우고 인류를 위해서 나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일론 머스크처럼 여러분 한 사람의 이 탁월한 재능과 창조적 능력이 얼마나 지대한 인류의 역사에 공헌을 하는지 여러분들이 이런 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도 좀 기도하고, 여러분 이런 명절 때에도 우리 어린 손주들을 만나도 여러분 그 손주들을 축복해주고, 예? 너희들에게 탁월한 재능이 있으니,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이 있으니 그 재능이 무엇인지를 찾고 발견해서 너희들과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멋지게 쓰임받기를 원한다.
이런 덕담도 좀 나눠주고. 무슨 얘기 하셨어요? 여러분들 선수들한테 돈 많이 벌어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의 재능 잘 개발하고 재능 찾아서 그 재능을 잘 개발해서 하나님 영광 위해서 쓰면 돈은 찾아와요. 그냥. 아니, 부귀와 영화는 그냥 따라온다니까요. 너무 돈돈하지 마시고 우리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녀들에게 큰 꿈을 심어주세요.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큰 꿈을 심어주세요. 여러분, 이와 같이 히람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 탁월한 재능과 능력을 가지고 주님의 교회를 세우고 성전을 세우는 일에 쓰임을 받지 않습니까? 여러분, 더 나아가서 여러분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인류를 위해서 탁월한 재능과 능력 잘 개발하고 죽는 그 순간까지 썩히지 말고 여러분 주님을 위해서 써야죠. 그 달란트 비유에서 우리 주님이 하신 말씀이 그 말씀 아니겠어요? 내가 받은 달란트가 비록 하나라 할지라도 한 달란트 보잘것없는 것이라고 생각할지라도 그거 땅에 묻어두면 안 된다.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 열심히 열심히 사용해서 이익을 남기고 창출하고 열매를 맺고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들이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되어서는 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 일을 위해서 고민해 보신 적 있어요? 여러분들 이런 일을 위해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 그럴 때 우리 양원교회가 일꾼들이 세워지고 사역자들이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한번 고민해 보세요. 나에게 하나님이 무슨 재능을 주셨지? 내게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총명과 재능이 뭘까? 내가 죽는 그 순간까지 내가 잘 사용할 수 있는 재능이 뭘까? 다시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서도 사회에서도 재능 기부, 재능 기부, 재능 기부 그래가지고 여러분 노년에도 내가 그동안 배우고 내가 그동안 갈고 닦고 내가 그동안 타고난 재질과 소질을 가지고 그동안 내가 돈을 벌며 살았던 그 모든 그 재능들을 사회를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무료로 아무런 대가 없이 다 봉사하고 기능, 재능을 기부하는 그런 문화들이 만들어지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재능들을 잘 개발하고 한번 찾아보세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재능이 뭘까? 그러면 내가 그 재능을 가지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일을 해야지. 얼마나 좋아요. 우리 최 장로님 여기 계십니다만, 여러분 청소 용역하는 그런 회사를 운영하면서 그럼 뭐 아무나 하겠습니까? 그냥 평범한 것 같아도 다 노하우가 있는 겁니다. 청소도 다 기술이 있고 재능이 있죠. 우리 장로님이 계셔서 든든합니다. 우리 장건 집사님도 계시고 그쪽 분야에서 일하시는 여러분들이 계셔서 우리 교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뭔 일이 일어나도 다 알아서 이런 부분은 이런, 저분이 하는 저분이 착착 알아서 우리 교회를 관리해 주시고 수리하고 고치고 그렇게 해주니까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마찬가지. 영적으로도 은사가 있고 재능이 있고, 여러분 우리가 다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재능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 재능이 무엇인지를 주님께 구하시고 찾으세요. 그리고 개발하세요. 그래서 그 분야의 최고가 되시기를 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어떤 사람들이 되기를 원해요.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재능이 있어요. 어떤 재능이 있는지 찾게 해주세요. 자녀 교육이요, 다른 거 없어요. 우리 자녀들이 어떤 재능을 가졌는가, 그걸 빨리 찾아서 그 재능을 잘 개발하고, 그래서 그 분야에 탁월한 사람이 되면, 머리 되고 꼬리 되지 않으면 성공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걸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서 섬기고 사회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섬기고 그렇게 주의 영광 나타내면 여러분 그런 존귀한 자가 되어져서 멋지게 쓰임받고 한 시대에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한 사회의 영웅들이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우리 자녀 손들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그들에게 주님이 주신 재능이 있습니다. 달란트가 있습니다. 우리 양원의 성도들 모두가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있습니다. 도대체 그 은사가 무엇입니까? 찾아내게 하시고 찾아낸 그 은사는 잘 개발하게 하시고 발전시켜서 그 분야의 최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들 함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마지막 죽는 그날까지 하나님 그 재능, 그 은사 사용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양원의 성도들을 써 주시옵소서.
여러분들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여러분들의 재능을 잘 발휘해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참 잘했다, 이렇게 우리 주님께 칭찬받고 여러분 우리 주님께 상을 받는 복된 우리 양원의 성도들 꼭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함께 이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시고 여러분 모든 기도의 제목들 이 새벽에 주님이 도우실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합시다. 주여!